주택시장 규제에 아파트 분양시장 투자 문턱까지 높아지면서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한 수요자들이 인기 신도시에 공급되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도시 조성에는 지구 조성 단계에서 아파트 공급이 먼저 이루어진 후에 상가나 오피스텔 등 수익형 부동산 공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배후 수요 검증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입주 후에도 활발한 인구 유입이 진행되는 만큼 높은 수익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후 수요, 상권 형성, 인구 유입 등으로 어느 정도 수익성이 보증된 오피스텔 물건 준비했습니다. 바로 경기도 화성시 동탄 2 신도시에 들어서는 동탄역 스타디움 블루 오피스텔인데요. 이곳의 경우에는 동탄에서도 중심 상업 지역에 위치한 만큼 편의시설이 풍부하고요. 삼성전자와 지식산업센터 등의 입주 등으로 배후 수요도 탄탄합니다. 과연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경기도 화성시 동탄 2신도시 일상 4-2 중심상업지역에 지어지는 동탄역 스타디움 블루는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근린생활시설이, 지상 4층에서 지상 12층은 오피스텔이 들어섭니다. 전용 면적은 18.26제곱미터와 18.71제곱미터, 그리고 22.85제곱미터 세 가지 소형 평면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각 평면별로 원룸과 복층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탄역 스타디움 블루 오피스텔 입지 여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 여건부터 살펴보면 동탄역 바로 앞에 오피스텔이 들어서는데요. 동탄역에서 SRT를 이용할 경우 15분이면 수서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 2021년 개통 예정인 GTX를 이용하면 서울 강남까지 20분 안으로 도착 가능합니다. 또 동탄역 스타디움 블루 오피스텔은 탄탄한 배후 수요와 꾸준한 인구 유입에 따라 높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기대되는데요. 삼성전자와 삼성반도체, 한미약품이 오피스텔과 가깝고요. 판교보다도 큰 테크노밸리가 조성 중에 있습니다. 테크노밸리가 완공되면 기업 종사자만 20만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현재는 동탄역 주변 용지는 물론 대부분의 용지가 낙찰된 상태입니다.
자연환경도 쾌적합니다. 12만 평의 여울 수변공원을 비롯해 오피스텔 주변 곳곳에 대규모 공원이 있어서 산책이나 운동 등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오피스텔 투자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입지와 교통입니다. 저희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바로 동탄역 앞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더불어 2021년에 개통되는 GTX를 이용하시면 삼성역까지 19분, SRT를 이용하시면 수서역까지 15분 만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인덕원과 동탄을 잇는 신수원선역이 개통 예정이어서 저희 입지는 최고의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호텔, 컨벤션 등 비즈니스 콤플렉스 단지로서 동탄뿐만 아니라 경기 남부의 최대의 랜드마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오피스텔이 동탄 2기 신도시에 들어서는 만큼 미래 가치가 높아 보이고요. 또 배후 수요가 탄탄한 데다 테크노밸리 조성에 따른 인구 유입으로 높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기대됩니다. 초역세권 단지로 교통 호재까지 기대되고 있는데요. 내부 모습도 꼼꼼하게 살펴봐야겠죠. 복층 구조에 양개 듀얼 복층 구조까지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4층부터 12층까지 들어서는 오피스텔은 원룸과 양개 듀얼 복층 구조로 설계됩니다. 먼저 세로로 길게 설계된 원룸의 경우 탁 트인 개방감과 넓은 공간 활용을 자랑하는데요. 내부 인테리어의 경우에도 젊은 층의 취향을 고려해 모던하면서도 밝고 경쾌하게 꾸몄습니다. 전용 면적에 따라 기역자 또는 디귿자형으로 설계된 주방은 아일랜드 바를 설치해 식탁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모든 오피스텔에는 천장형 에어컨과 드럼 세탁기, 냉장고 등 생활에 필요한 가전과 수납장과 같은 가구들이 빌트인됩니다. 무엇보다 입주민의 취향에 따라 복층 구조 또는 양개 듀얼 복층 구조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특히 양개 듀얼 복층 구조의 경우 쓰리룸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오피스텔과의 차별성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오피스텔을 복층 구조로 설계하기 위해 층고를 4.6제곱미터로 높게 시공했습니다. 창호는 로이 복층 유리와 이중창으로 시공해 냉난방비는 절감하고 에너지 효율은 높였습니다. 또 편안하고 깨끗한 느낌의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배치했습니다.
오피스텔 층고를 4.6m로 시공을 해서 복층 같은 경우에 천장고가 1.8m까지 나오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지 않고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게 저희의 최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동탄역 스타디움 블루의 입지 여건과 내부 모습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배후 수요가 탄탄하고 계속적인 인구 유입에 따라 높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개발 호재에 따라 지가 상승으로 시세 차익까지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특별한 내부 설계도 눈길을 끌고 있죠. 미래 가치가 높은 수익형 부동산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